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략하게 주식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이 주식 이야기라는 게 좀 뜬금없기도 하고 경제 이야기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게 간단하게 이야기할 문제는 사실 아니긴 한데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심도 있게 이야기는 하지 않을 거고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좀 원론적인 이야기인데, 주변에서 지금 요즘 보면 갑자기 주식 투자를 하신다는 분이 많이 생겼어요. 정말로 갑자기 많이 생겼는데, 이게 그래서 주식을 지금 왜 하려고 그래? 라고 물어보면 주식이 싼 거 같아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증권사의 저 프로그램이죠. HTS를 통해서 주식을 살펴보거나 우리나라 주가 지수죠. 코스피, 코스닥 이런 걸 살펴보면 많이 빠졌어요. 그 뉴스 같은 데서 보면은 전혀 관심 없는 분들도 코스피 지수가 몇 선이 붕괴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혹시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코스피 지수라고 하면은 코스피라는 주식시장에 포함이 되어 있는 모든 주식의 평균의 가격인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 가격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산업의 평균 지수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지수가 높으면 우리나라 경제가 많이 발전을 했고, 많이 떨어지면 우리나라가 경제가 조금 좋지가 않고, 그렇게 판단을 많이 하시는 이제 판단 기준이 되는 것 중에 하나죠. 코스피 지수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생겼지? 구정 정도니까 한 2월 정도겠다, 그죠? 2월 달만 해도 코스피 지수가 한 2200 정도 포인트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체 우리나라 경제 지수가 그 정도였다는 거죠, 간단하게. 그런데 3월 19일 날 목요일이죠. 지난주에 코스피 지수가 최저점이 1439.43포인트를 찍었어요. 그러면 단순하게 계산했을 적에 30% 이상 정도려나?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가 작아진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화폐 경제라든지 모든 경제 규모가 그렇게 수치화돼서 줄어드는 건 아니에요. 심리적이라든지 일단 최소한 증권 주식 시장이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좀 회복 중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녹음을 하는 26일 10시 50분 기준으로 1705포인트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회복을 많이 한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시기를 코로나바이러스 때문에 일단은 공포심리와 충격이 와서 모두가 주식시장이 붕괴가 되었다가 지금은 다시 돌아오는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가격이 싼 매력적인 주식 가격이기 때문에 사겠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조금 있는 게 이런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학교에서 영어를 배우잖아요. 보통 학교에서 무엇부터 시작하죠? 요즘은 원체 조기 교육을 하시다 보니까 이미 배우신 분도 계시지만 학원이나 어디에서 배우시든지 알파벳부터 배우실 거예요. 알파벳의 모양, 쓰는 방법, 그리고 나서 단어나 발음이나 문법이나 이렇게 점점 늘어나겠죠. 주식에 있어서 그런 알파벳을 알아간다는 게 어떤 걸까요? 사람마다 어느 만큼의 범주를 기초 부분으로 잡고 어느 만큼을 어느 정도까지를 기본이나 그 이상 중급까지로 봐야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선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이게 시험을 쳐서 등급을 매길 수도 없고. 하나 확실한 건 주식이란 건 굉장히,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간단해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시고 시작을 하시고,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돼요. 이게 굉장히 간단하죠. 우리도 영어를 예를 들면 이게 비유가 어떻게 되냐면, 영어를 듣고 해석해서 대답을 하면 돼요. 이게 영어 회화예요. 주식도 그런 거예요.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것, 이익을 남기는 것. 이게 주식을 하는 기본 원칙이랄까, 재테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모든 목적이죠.
여기에서 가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과정이 있겠죠. 주식 구좌도 만들어야 하고, HTS를 사용하는 법도 알아야 하고, 수수료나 세금 문제, 나중에 돈을 벌더라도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죠? 세금도 내야 하고, 천천히 생각하셔도 될 부분은 있어요. 세금 문제 같은 거. <clears throat> 하지만 최소한 거래를 할 수 있는 도구죠. HTS라든지 거래 방식에 대한 기본적인 생각은 하셔야 돼요. 어떻게 이용할 수 있고 어떻게 쓸 수 있는가 정도는. 그리고 나서야 아마 나오는 부분이 어떤 종목을 살까가 아닐까 싶어요. 모르기는 해도 지금 대부분의 분들이 삼성전자라든지 특정 제약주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가끔 그래서 물어보세요. 아, 이런 주식 어떠냐고. 하는 일 때문에 그런 것도 관련 업종이니까 하는 일 때문이라도 주변에 조언을 가끔 드리기는 하는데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지금이 주식 투자를 할 타이밍입니까? 라고 물으면 저는 조금 더 기다려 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사실 드려요. 하지만 이분들은 이미 마음을 굳히고 계신 상태죠. 구매를 하시겠다, 주식 투자를 하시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신다면 이라는 전제로 조언을 드리기는 해요. 근데 한번 이런 부분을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니까 한편으론 이런 생각도 해보시긴 하셔야 해요. 주변에 모든 분들이 주식을 하셔서 부자가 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나도 하고 싶은 거죠. 그죠? 그런데 그게 그 부자가 되는 길이 쉬워 보이면 아마 크게 두 가지일 거예요. 한 가지는 그 주변에 그렇게 쉽게 버시는 분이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너무 잘하시다 보니까 쉬워 보이는 거죠. 유창하게 영어를 하시거나 중국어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 같죠. 원래부터 그 동네에서 사셨나 보다 이런 느낌. 그 외에 나머지 한 가지 경우는 굉장히 운이 좋으신 거죠. 흔히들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런 운이 좋으셨던 분이라서 마침 해보셨는데 자산이 불어난 거죠. 아마 주변을 보면 이런 분들은 양쪽의 부류의 분들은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느 쪽이 많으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제 주변을 보면 아마 반반 정도인 것 같아요. 대신에 하나 확실한 건 후자의 경우죠. 운이 좋으셨던 분들. 시간과 때를 잘 맞추셔서 운이 좋으셨던 분들은 거기서 또 두 가지 부류로 나뉘시더라고요. 원래 잘하시는 분들은 원래 자기 관리도 잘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이야기가 별도가 돼요. 그런데 운이 좋으셨던 분들은 두 가지가 돼요. 한 가지 부류는 이게 정말 아, 나의 실력이구나, 또는 내가 소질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고 계속 투자를 하시다가 투자가 투기가 되는 경우. 굉장히 단어가, 투자라는 단어와 투기란 단어가 글자가 그렇게 다르지가 않은데 그 받아들이는 어감이 굉장히 다르죠. 투자는 뭔가 굉장히 있어 보여요, 일단. 근데 투기는 뭔가 일단 좀 부정적인 냄새가 나요. 그죠? 뭐 범죄랑도 좀 연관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 그런데 투자에서 투기로 바뀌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투자와 투기에 대한 차이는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해보기로 하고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욕심이에요. 욕심 때문에 무리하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운이 좋으셨던 분들 중에서 한 가지 부류는 1g만큼의 착각도 있으실 수 있죠. 소질이 있어라든지. 하지만 본능적으로 알고 있으면서도 욕심을 부리실 때가 생겨요, 이제. 그리고 이제 손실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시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부류, 운이 좋으셨던 부류 중에서 나머지 한 부류는 일단 욕심을 안 부리시는 거죠. 그럼 또 다음에 적절한 시기와 때가 와서 그 운을 또 다시 찾아가는 거죠. 운만큼의 그런 수익을. 어떻게 나누다 보면 그래서 원래 잘하시는 분, 실력이 좋으신 분, 그리고 운이 좋으신 분, 이쪽에선 두 가지 부류로 나뉜다고 그랬지만 이런 부류가 있지만 누가 봐도 장기적으로 돈을 버시는 분들은 원래 잘하시는 분들이겠죠. 당연히. 물론 이분들도 무조건 돈을 벌진 않아요. 어떻게 보면 운이 좋으신 분들보다 수익률이 더 낮을지도 모르거든요. 하지만 욕심을 이분들은 좀 제어를 상대적으로 많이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재테크 관련해 공부를 하시다 보면 어디까지가 내 주머니 사정인가라는 부분을 염두하시게 돼요. 공부를 하시다 보면. 공부를 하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신다는 거죠. 지금부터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시대와 운에 맡기시고, 물론 공부를 하시면서 진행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인데 과연 지금 시기적절한 시기일까? 어떻게 보면 자기의 운을 테스트하는 느낌에 좀 가깝지 않을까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주식 시장이 어떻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적절하다 또는 부적절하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게 아니고요. 원래 주식을 하시던 분들이 아니고 지금부터 시작하실까라는 분들은 정말 간단하게나마 주식에 대한 공부를 하시고 시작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정말 주식 구좌를 개설부터 하시고 정말 사고 파는 것도 이해를 정확하게 하지 못한 상태에서 무턱대고 급하게 남들이 다 하니까 라는 의미로 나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급하게 밥을 먹으면 체한다 그러잖아요. 이왕이면 꼭꼭 씹어서 소화를 잘 시켜야지 좋은 거니까. 요즘은 주변에 주식을 갑자기 하신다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 조금 그런 면에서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주변 분들이, 친한 분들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죠. 아무래도 실제 주변 분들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시기적절한 시기인지, 솔직히 그건 저도 장담을 할 수는 없어요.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뿐이니까. 저는 조금 더 아직까지는 주식시장이 굉장히 지금 활성화된 시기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다고 생각해요. 조금은 좀 더 침체가 돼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이런 시점에 공부를 많이 하지 않으신, 공부할 시간이 아직은 부족하신, 숙련도가 부족하신 그런 분들이 이런 시장에 들어왔을 적에, 그런 분들이 이런 주식시장에 지금 많이 들어와 계신데 이게 과연 좋은 걸까? 그리고 이분들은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나실까? 이런 현상이 과연 바람직한 현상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아무래도. 아마 주식 투자서의 계약을 처음에 사인을 하거든요. 구좌를 개설할 적에. 아마 거기 보면 적혀 있을 거예요. 모든 투자 손실에 대한 감내는 어쩌고 저쩌고 결국에는 다 자기 책임입니다 라는 거. 그리고 이 투자 원금이 보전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많아요. 결국엔 자기 책임이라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거 자체도 모르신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정말로 놀랍게도. 근데 그런 분들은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없으실 거라고 믿어요.
어쨌거나 그거죠. 모두가 다 하니까 나는 더 늦은 게 아닐까. 모두가 다 하고 모두가 다 주식을 하고 있으니까 나도 해야 되는 건 아닐까라는 다급한 마음에 지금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 건 아닌지 한번 천천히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거밖에 나는 길이 없어, 재테크 수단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그만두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대신 충분하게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찌라시라고 그러죠. 세상에는 오만 가지 뉴스가 많이 나도는데 그 중에서 신뢰성이 낮은 그런 뉴스를 찌라시라고 그래요. 특히 주식시장에서. 근데 이 소문만 믿고 투자를 할 수는 없잖아요. 소문만 믿고 주식을 산다면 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찌라시라고 해야 되나? 뜬 소문이죠. 뜬 소문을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결정을 하는 게 투기에서 투자로 바뀌는 길일지도 모르겠어요. 투기가 아니고 정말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의 요점은 투기가 아니고 투자를 하자. 투기가 아니고 투자를 하려면 공부를 하셔야 한다. 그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도 않았고 이게 짧은 시간에 많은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요. 좀 더 좋은 이야기만 많이 드리고 싶은데 짧은 시간에 이 많은 이야기를 다 드릴 수가 없는 것 같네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이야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